저희 별 무대 잘 보셨나요?
네.
저는 별 하면서 그 빈 관객석들 보면서 러비티 있는 거 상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그 별 하는 내내 계속 그래서 위에만 봤었어요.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상상에라도 러비티 이렇게 <laughs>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안 울었어요. <laughs> 사실 어제 리허설 때 진짜 울 뻔했어요. 진짜 너무 너무 허전한 거예요. 앞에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감성적인 노래하고 저 진짜 <laughs> 아니 진짜 언젠가 진짜 콘서트 때 별 하고 싶었어요. 진짜 저는 별 들을 때마다 진짜 울어요. 진짜 차 타면서도 이어폰 꽂고 창밖을 보면서 진짜 울 것 같아요. 진짜.
맞아.
그래서 별 못 듣겠어요. 진짜. <laughs> 아니야, 장난이에요, 장난이에요.
많이 들어주세요. 별 노래요. 많이 들어주세요.
아무튼 오늘 너무 고마워요, 함께 해줘서. 그래서 <laughs> 너무 아쉬워요. 안녕, 사랑해요.
조만간 또 러비티를 찾아갈 일들이 있지 않을까요?
다음에는 진짜 꼭 러비티 분들이 앞에 있었으면 좋겠고 러비티 분들 사랑해요.
두 번째 팬미팅 무조건 물론 하겠죠. 아무튼 그때는 덜 아쉬운 무대가 될 수 있도록.
진짜 제 소원이 무대에서 이제 러비티 분들 같이 이렇게 해서 셀카 찍는 거거든요. 뭔지 알죠?
알죠, 알죠.
뭔지 알죠? 그래서 그거에 꼭 이루어지는 날이 오길 바라며.
언젠가 진짜 콘서트 때 별 하고 싶었어요.
다음에는 진짜 직접 우리 무대에서 함께 합시다. 저 응원법도 듣고 싶고 진짜. 그렇잖아요. 저희 아직 리멤버 이렇게 흔드는 것도 보고 싶고.
보고
안타깝지만 자, 아까 말했듯이 언젠간 무대를 할 날이 앞에서 이렇게 팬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날이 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으니까.
사랑합니다. 저 하고 싶은 말 다 했어요, 진짜. 사랑해요. 또 꼭 대면에서 봬요.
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. 러비티 사랑해.